박어요 죄송합니다. 네, 좀 기분이 안 좋네요. 분해요, 분해. 와니야만 나왔어요? 가슴처럼 오늘, 분하다, 분해. 네, 중국은 안 나와도 괜찮아. 근데, 중복은 안나와서좀네 다행이고요 네 이거 나와봐요 근데 좀 괜찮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야아아 <놀람> <놀람> 분이게 따로 먹을까. 먹는 어, 재미가 있고. 어? 아, 어로 소세지 눈 감고 나. 나.

수빈이가 그, 아니, 그, 왜? 그 욕을 들었습니다. 네. 이제 수빈이 그 커서 근데 근데 수빈이가 그 노래를 그 욕인지 아닌지 모를 모르겠고 커서 수빈이가 일곱 살이 되면 욕할 음. 것 음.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 음, 저도 어릴 때 그런 거 들어봤는데 저도 몰라요 음. 몰랐어요 근데 전 일곱 살때 그거 욕을 뭐였지 그 욕을.

Touch it, go. Oh. Touch my yeah. James, just do me a favour and touch my finger. What? Just touch it. Go on, touch my finger. Ah. Mm. James, just do me a favour and touch my finger. What? Just touch it. Go on, touch my finger. Ah. James, just do me a favor and touch my finger. Just touch it, go. On. Touch my finger? Ah! 근데 이건 왜 이러는 줄 알아요? 너 누구냐? 누구세요? 예? 아, 샘스입니다해출레습니다 아, 저기 있어요 소리도 나고 어야야야야 그 다음에 팔고, 강아지를 샀어. 근데 제가 팔면 여러분들 사라지세요. 잠깐만, 제 친구한테 영상 편지를 보내겠습니다. 윤수야, 너, 햄스터 한명 있지 한 명밖에 없지 내가 햄스터를 파서 널 줄게 그 대신 너가 돈을 줘야 해 얼마냐고 백만 원 아니 이십만 원 아니 뭐였지 얼마더라 까먹었네 어 알았어. 근데 넌 나를 많이 괴롭혔어. 근데 안줄 수도 있어. 연사한테 줄수 있어. 알았어? 네, 이렇게 영상 친구, 제 친구에게 영상 편지를 보냈고요. 이제 좀 먹을래죠? 家。 Hey Sophia! Yeah. Do you want the last gummy bear? The last one, yes, I do! Hey Sophia! Yeah. Do you want the last whirly pop? The last one, yes, I do! Hey Sophia! B-bucks yeah. for the last jammer! Okay! <laughs> 이렇게 yeah. yeah, <laughs> <Okay>, 접시 가져왔고요. <웃음> <웃음> 우와, 뭐야? 한번 보겠습니다. 우와! 우와! <laughs> <laughs> hey Sophia, beatbox with this. now. beatbox with this. Okay. okay. <laughs> you wow. 哦，哎。Oh, oh. hey! 먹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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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먹 으아, 으아, 으 어? 어으 어, 응. 아, 야, 은진아. 누가 보면 저거.

잠깐만 제 친구한테 영상편지를 하겠습니다. 윤수라 있잖아. 오늘 4월 뭐냐? 오늘 4월 8일이잖아. 그럼 내일은 토요일이고, 그렇 내일 토요일인데 너가 내일그 이야기고 또 어? 내 이야기고 도서관 안 가면 좋겠어. 내가 나눠줄 게 있어서 그래. 뭐냐면 헬터, 헬서 내가 나눠줄게. 두명 줄게, 두 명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